여러분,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어버린 마스크. 올바른 마스크 사용은 코로나를 예방하고 스스로를 지키는 셀프 백신입니다. 하지만 여기저기 버려진 마스크는 환경오염은 물론 재감염의 위험이 있습니다. 라는 문구를 보고 제가 창작시를 한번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안성재. 너는 코로나십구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최소한의 장치. 버려진 너를 먹이로 착각한 동물들. 족쇄가 되어버린 너. 어쩌나 사용한 너는 버릴 수밖에 없는데 어쩌나 너로 덮인 지구는 또 어쩌나. 낭송 안성재.